아, 시편으로 돌아왔습니다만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의문사죠. 한낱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세상 군왕들이 자신의 권세를 과신한 나머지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권위까지 도전하는 어리석은 행위에 대해서 조소와 경악스러움을 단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어찌하여 민족들이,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는가? 민족들이 분노하는가? 이방 나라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가 이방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나라들은 하나님 편에 선 자와 우상의 편에 선 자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한 자를 이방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렇다면 우리나라 주변에 이방 나라가 어딜까요? 대표적으로 저 북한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그런 러시아 내지는 중동 국가, 그런 나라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그냥 잡아가지고 죽이고 하잖아요. 여러분, 성경 읽었다고 죽이는 나라 많아요. 집안에서 성경 발견되면요, 감옥 간 나라 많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나라가 이 자유가 참 중요한 게, 사실 우리가 하나님 믿지만 코란 경이 있다고 해서 우리 감옥에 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불교 서적이 있다고 감옥 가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자유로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성경 있다고 감옥 가는 나라가 많다는 사실. 북한에서는 성경 있으면요, 그거 들키면 감옥 갑니다. 하다못해 못 가지 하죠. 어, 요즘에 유에스비가 많이 북한에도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 한국의 케이팝 노래를 갖고 있었다 그러면 애들을 사형, 처형시켜버려요. 한국의 연속극을 갖고 있어요. 유에스비에다. 그러다가 걸리면요, 공개 처형시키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저 북한은 완전히 인권을 말살한 나라예요. 인권을. 그것에 대해서 나라가 얘기하지 않고 인권위에서 얘기하지 않아요. 거기 우리 형제잖아요. 사실은 같은 우리 어, 육이오 전후로 간다면 우리 같은 다 집안이란 말이에요. 형제들이고. 다 뿔뿔이 전쟁 때문에 삼팔선이 그어져서 형제지간에 가지 못하고 오지 못하고 그래서 그러지, 거기다 일가 친척이 다 살잖아요. 여러분, 일가 친척이 고통받고 있는데 북한에 대해서 자꾸만 세계의 목소리를 내야 되거든요. 목소리를 내야만이 북한이 세계에서 자꾸만 쫄아들어가지고서는 말을 못하는데, 그런데 목소리를 내기커녕 북한을 지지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다는 거. 지금 엄청 많습니다. 진짜 우리 우린 교회 신앙생활에서 그러지요. 지금 북한을 지지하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엄청 많습니다. 김정은이가 희망이라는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 김정은 내려오라고 어서 오시옵소서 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때 김정은 현수막 걸고 한국에 방문하라고. 근데 죽을까 봐 못 왔잖아요. 한국에는 어디서 그 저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북한처럼 그렇게 만반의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가 죽을까 봐 못 내려온 거예요. 근데 그가 내려오기를, 구세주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듯이 그렇게 기다렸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뭐 우리나라 못 왔습니다만 어떻게 그 정도까지. 그러니까 어, 금년도에 어느 펜션에서 공산당 수련회까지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수련회 하면 어떻게 하죠? 중고등부 수련회, 청년부 수련회 하면은 하나님을 좀 더 잘 알고 좀 더 열심히 믿자고 수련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공산당 수련회를 한다는 것은 뭐예요? 공산당을 더 잘 알고 더, 더 잘 믿자, 더 충성하자 해서 수련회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버젓이 우리나라에서 공산당 수련회까지 허용이 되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이 정부가 너무나 무능해요. 그런 것들을 그냥 내버려둬요. 그러니까 범죄자들을 내버려두는 것 같은 거예요. 범죄자를. 여러분, 경찰이요. 도둑놈이 도둑질하는 것을 보고도 그냥 내버려두면은 그 경찰의 그 저기를 벗어난 거예요. 그런 경찰이 왜 필요해요? 도둑이 있으면 빨리 잡아야지. 강도 있으면 잡아야지. 지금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날개를 쳐도 그냥 활개를 쳐도 그걸 내버려둬요. 이 기독교 국가는 절대로 공산주의와 함께할 수 없어요. 왜냐? 공산주의 기본 사상 뭐죠? 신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기독교를 핍박한 거예요. 공산주의 나라는. 하나님이 없는데 하나님을 믿으니까 핍박한 게 공산주의입니다. 그래서 러시아에서 공산주의가 생기면서 완전히 기독교를 초토화시켜버린 겁니다. 초토화시킨 거예요. 중국도 초토화시켜버렸죠. 공산주의 나라는 기독교를 다 초토화시켜버렸어요. 참으로 이 무신론주의자들인데, 그런데 공산주의를 지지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기독교를 초토화시키고 하나님을 부정하는데, 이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친구를 사귀었어요? 친구가 참 좋아. 마음에 들어. 나하고 코드가 맞아. 근데 이 친구는 우리 아버지를 막 욕해. 네 아버지 그, 그놈의 자식 그러면서. 그러면 그 친구랑 계속 사귀어야 돼? 아니면 끊어야 돼? 여러분, 내 아버지를 욕하는 자하고 사귄다는 것은요, 내가 아버지를 부정하는 것과 동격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 아버지가 훌륭하지 못해도 내 아버지를 나쁜 놈, 나쁜 놈 그러는 친구랑 사귀어서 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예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를 나쁜 놈이라고 말하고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욕한다면 그런 나라랑 친해서 되겠냐 말이에요. 그런 나라랑. 그런 나라를 선교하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접근할 수 있을지라도 그하고 친하게 지내고자, 단순하게 친하게 지내고자 교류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우리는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긴 하죠. 만나야 되죠. 내 친구가 내 아버지를 욕한다면 그 친구랑 맨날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닐 목적으로 다 친구 만나서는 안 되고 내 아버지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만날 수 있잖아요. 야, 너 잘못 생각한 거야. 우리 아버지 그런 분 아니야. 그리고 내 아버지를 두둔하기 위해서 만날지언정 같이 내가 있는 데서 네 아버지 말이야 못된 놈이다 그러면서 죽일 놈이다 막 그러고 있는데 낄낄거린다 그러면 그거는 쓸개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공산주의 나라, 우리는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선교사가 들어가고 그래야지 그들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들어가는 것은 아니란 사실이에요. 그런 의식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나라는 선교의 대상의 나라이지 결코 친구가 될 수 없다. 어, 우리는 러시아랑 친구 될 수 없습니다. 솔직히. 중국과 친구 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국회의원 중에서 친몽주의자가 제일 많잖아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잘못 뽑은 거야. 중국은 거대한 산이고 우리는 작은 산이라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중국은 거대한 산이래. 우리는 작은 산봉우리래. 스스로 우리나라를 비하시켰어요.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은 거잖아요. 그리고 중국과 여러분, 우리 홍천과 춘천 사이에도 뭐가 생기다 했었죠? 그 중국 무슨 타운?
차이나타운. 그거 생기면요, 강원도 쑥대밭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은 제주도 그렇게 오픈했었잖아요. 물건 사가도 어디 가서 사가요? 자기 나라 상점에서만 사가요. 그래서 지금 제주도가 지금 땅값 올려놓고, 중국이 들어온 바람에 땅값 올려놓고 땅을 팔아먹어서, 그래서 지금 제주도가 엄청 비싸졌고 물가도 하고 그런 데가 됐잖아요. 그래서 중국 갈 바에는 다른 나라 가자고 지금, 아니 제주도 갈 바에는 다른 나라 가자는 게 이게 중국을 받아들인 바람에 그랬어요. 만약에 여기에 차이나타운 생겼으면요, 이 강원도의 상권이 글로 블랙홀로 빠져버려요. 근데 그걸 천만 다행히 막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잘 아셔야 돼요. 우리는 중국몽 해가지고는 안 돼요. 중, 친몽이라죠. 친몽 해가지고는 나라 망합니다. 친몽했던 나라들이 지금 나라들이 거의 다 망하죠. 그냥 다 막 그냥 대주고 막 그러다가 다 잡아먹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시대적인 것들도 알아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에 헛된 일을 꾸미는 것은 남의 나라를 빼앗으려는 계획만 꾸미고 있어요. 남의 나라. 우리 그렇잖아요. 중국이 세계를 지금 뺏으려고 하고 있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뺏으려고 하고, 그거 왜 뺏으려고 그래요? 그 지금 막 맨날 지금 벌써 몇 년째 싸워요. 그래서 남의 나라를 침략하려고 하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잘못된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주변 사람들이 남의 것을 뺏어먹고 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뭐예요? 기생충이잖아요. 남의 것을 뺏어먹고 사는 사람, 몰래 가서 훔쳐먹고 그 사람을 두들겨 패가지고 뺏어간 사람은 여러분 친구로 사귈 수 있어요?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왜 남의 나라를 빼앗으려고 해요? 남의 나라 사람을 죽이고 젊은이들을 죽여버리고 왜 뺏어가냐 말이야. 기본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기본이 나쁘고 중국이 늘 남의 나라 침략했잖아요. 몽골이 남의 나라 침략했잖아요. 아주 나쁜 나라입니다. 북한이 우리 남한을 침략했잖아요. 우리는 북한을 지지할 수 없어요. 경계의 대상이지. 우리는 기본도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자고로 남의 나라를 뺏으려고 하는 나라는 결국 망하게 돼 있어요. 일본이 남의 나라 다 빼앗으려고 했다가 결국 망했잖아요. <clears throat> 일본의 원자폭탄 몇 개 맞았죠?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두 개 맞았잖아요. 세 번째, 그래도 싸우자 했을 때 세 번째 어디 터뜨리려고 했는지 아세요? 동경에다 터뜨리려고 했어요. 동경에다. 동경에 터뜨리면 동경에 쑥대밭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항복했잖아요. 일본 천황은 신으로 다 섬겼잖아요. 일본 사람들도. 그 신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국민들이 아주 우매한 국민들은 그런 거야. 일본 천황은 신이다 하고서 믿고 있었는데 일본 천황이 그 항복을 하는 것을 직접 연설하게 맥아더가 했잖아요. 그걸 안 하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왜? 그러면 신이라는 것이 거짓이 들통나잖아. 그래서 일본 천황이 그냥 항복 문서만 작성하고 하려고 했는데 맥아더가 너 마이크 앞에 서서 나는 신이 아니라고 말해라. 항복했다고 말해라. 그러니까 신이 인간한테 항복한 꼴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맥아더가 사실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마이크에다 대고서는 나는 신이 아닙니다. 우리 항복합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 엄청 많이 멘붕에 빠져가지고 자살하고 그 활복 자살 그래서 많이 했어요. 우리가 지금 뭐냐? 신도 아닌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나라가 싸웠냐? 우리가 거짓에 속아났다. 그래가지고 활복 자살도 그래서 많이 한 거예요. 신이 아니라고 선포하게 하라 해서. 그래서 하나님은요, 악한 자들이 처음에는 승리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국 한꺼번에 망해버려요. 몰아서 망해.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아도요, 그들 하나님이 내버려둬. 그랬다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몰아서 망해, 망하게 해버려. 자기가 스스로 망하게 만들어. 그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세상에서 헛된 일을 꾸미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왜? 생사화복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clears throat> 예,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해요. 세상은 그래서 교회를 미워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세상을 구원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미워하죠. 여러분, 불교를 미워하는 사람이 많아요? 기도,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 많아? 불교를 미워하는 사람 그게 없어요. 천주교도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 근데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그게 바로 사탄의 그, 그 영향을 받아서 그런 것입니다. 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세상이 하나님의 결박을 끊고, 하나님의 결박이 뭐예요?
하나님의 결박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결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울타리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와 경계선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떠나는 것이 결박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이 결박을 끊어버리고 마치 양떼 목장에서 그 담을 허물어버리고 뛰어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은요, 자꾸만 너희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지 말고 말씀을 결박을 무너뜨리려고 해요. 그들이 도와줘. 우리를 기독교인들을 교회, 하나님 민사들 도와줘서 내가 너희들의 결박을 헐어버릴 테니까 뛰쳐나와 그래요. 그게 바로 뭐죠? 동성애를 무조건 교회도 지지해. 그 결박을, 동성애 결박을 무너뜨려. 윤리를 무너뜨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울타리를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마. 세상은 네 멋대로 살아. 그게 아담에게 있었던 사탄의 유혹이었죠. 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말고. 그게 뭐예요? 말씀의 울타리 안에 살지 말고 말씀을 벗어나서 살아. 그 결박을 벗어나서 네 멋대로 살아. 그래서 선악과 따먹은 게 그게 원죄예요. 그거를 사탄이 지금도 써먹고 있어. 너희들 하나님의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살지 말고 그 말씀을 지금 그, 지금은 그 말씀 시대가 아니야. 그 말씀은 퇴색했어. 옛날에나 그랬지. 지금은 자유로운 거야. 너는 이제 네 멋대로 살아. 지금 우리나라가 어, 노벨 문학상을 받았지만 벌써 노벨 문학상 반납하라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반납하라 그래야 돼요. 형부와 처제가 불륜을 저질렀 것을 아름답게 포장하는 세상을 만들어. 이게 바로 말씀의 울타리를 무너뜨리는 그런 책이에요. 벌써 그거 하루에 삼십만 권씩 팔린대 지금. 우리 서, 서울에서 삼십만 권씩. 미친 세상이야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책이 팔려. 우리 카페 책은 안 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거기는 은혜스러운 말씀이니까 안 봐. 세상 책은 삼십만 명씩 하루에 주문하고 있대. 백만 권도 이상 팔릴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기가 막힌 세상이 된 겁니다. 우리는 그런 것에 대해서 분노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도 보지 말 뿐더러 저도 그거 하나 신청하려고 했었어요. 저야 뭐 책을 이 책 저 책 많이 봐야 되지만 그거 이미 벌써 내용이 그렇다니까 볼 필요도 없잖아요. 그건 뭘 봐. 형부와 처제가 불륜하는 그 책을 뭘 재밌다고 봐.
역겨운 거지. 자녀들도 그런 책은 사지 않도록 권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자녀들이 책도 안 보겠지만 요즘 책도 안 보잖아. 책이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원래 책은 발행할 때 그래요. 만 권을 발행해도요, 만 명이 변화되기를 바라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만 권을 발행해서 한 명이 변화되면 그 한 명이 세상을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누군가 그 한 사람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책이라는 것은요, 다 보진 않아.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안 봐. 근데 뭔가 시대를 이끌어갈 사람이 그 한 책을 보고 영향을 받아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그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그 한 사람 때문에 책을 마, 만든다 그러더라고. 제가 책을 만든 사람의 얘기를 들어봤어요. 이 책 아무리 보내도 거의 다 안 볼 거 안 돼. 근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제대로 보면 그 사람 때문에 그 책을 그렇게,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 책을 많이 뿌리는 거지. 이거를 다 보고 책 장사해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이것을 보고 제대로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을 하나 만들자 이거죠. 그래서 책이 있다는 거 아시, 그 의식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분서갱유 일어나서 책을 없애려고 했잖아요. 책을 없애는 무식한 나라 만들려고 했던 게 분서갱유죠. 여러분 자녀들한테 올바른 책을 읽을 수 있기 바랍니다. 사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을 하나님의 결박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자들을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왜? 세상은 너희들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야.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을. 내 인생도 누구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그러니까 믿음 좋은 사람은 누구요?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비웃으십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서 이 홍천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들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어딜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